연이은 미녀들의 합격, 그리고 등장한 또 한 명의 여성 참가자. 과연 그녀도 합격자 대열에 오를 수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네.
반갑습니다.
분당에서 온 19살 고혜정입니다.
이번 오디션에 참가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?
정말 사람들 앞에서 노래가 너무 하고 싶어서요.
요즘 여자 아이돌 가수들 보면 춤이나 퍼포먼스 위주인데 여자는 발라드가 거의 없잖아요, 아이돌 가수 중에. 저는 2AM처럼 노래 실력으로 승부하는, 제 목소리 하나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아이돌 가수가 되고 싶어요.
정인 성대모사도 잘한다고 하는데 <laughs> 잘 어떻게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네.
<clears throat>
웃으라 하지 말아요.
진짜 비슷해.
잊으라 하지 말아요. 내 가슴 아픈 것까지.
아, 네.
비슷한, 진짜
네.
좋다.
비슷해. 혹시
음색도 좋고. 네. 네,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.
빗물처럼 눈물처럼 내 그대가 흘러 마른 내 가슴을 적시며 스며들어와 지금까지 미뤄둔 한 가지 그댈 사랑하는 일.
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네.
저는 한 곡을 더 들어봤으면 좋겠어요. 짧게라도.
네.
준비한 곡이 하나 더 있나요?
I never want it up over you. Gotta be one one.
됐어요, 됐어요.
잘 들었습니다. 네, 뭐 혜정 씨 뭐 성량도 좋고요.
네.
<laughs> 아, 정말 좋네요. 오늘 아직까지 오늘 본 참가 출연 도전자 중에서도 최고에 올라 지금
파워풀하네요, 진짜. 흥분하셨어요.
탁월해.
완전 합격. 네.
네. 저는 혜정양 더 발전시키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예, 합격을 드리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기분
네.
네.
좋게 또 다음 무대 준비하시라고.
아, 정말
저도 합격.
자,
<laughs> 이미
감사합니다.
화이팅.
축하드립니다.
합격이지만.
네, 축하해요.
네, 혜정 씨 축하해요. 아, 속이 다 시원하네.
눈물처럼.
진짜 저런 성량은 정말 타고나는 거죠. 속이 다 시원해.
어머니의 따뜻한 품에 안겨 합격의 기쁨을 만끽하던 그녀가 떠나고.